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뭐야?
아, 이거 봐.
우와.
아, 보고 얘기해. 황제 아침이라니까.
Fresh bread and cheese.
각자 하나씩인가?
여기가 아침 식사 전문점이고요. 아침 식사를 카흐발트라고 해요.
아싸 식탐맨. 아싸 식탐맨. 아싸 식탐맨.
Excuse me.
늦게 떴나 봐.
줘봐, 줘봐.
메뉴판 줘봐 나왔다. 아싸 식탐맨.
카흐발트. 5, 5.
Kahvaltı. Five people.
오케이, 5 people.
와, 간단하네.
풀코스. 여기는 황제 정식이라고 부른다니까. 아예? 황제 먹듯이 이만큼씩 나와.
왜 터키는 아침을 화려하게 먹을까?
내가 여기 찾아보니까 여기 튀르키예는 아침 식사가 행복이랑 이렇게 연관이 돼 있다고 생각한대.
그건 나도 동감해.
이 가족이 다 같이 모여서 이 식사를 하는 걸 되게 중요시 생각한대.
그래서 푸짐하게 먹는 거구나.
근데 보통 우리나라가 아침을 잘 안 먹잖아. 그런가?
우리나라 아침을 잘 먹지.
잘 먹나?
난 옛날에는 무조건 눈 뜨면 밥 먹었어야 됐거든. 엄마랑 살 때는.
너 얘기 잘해라도 한 번 더 싸면 또 우리 저기 와이프 문자 게임 못한다.
엄마랑 살 때는 아침을 잘 챙겨 드셨구나.
지금은 피죽도 못 먹어?
아니, 애기가 있으니까 애기 챙기기 바빠서 내 먹는 거를 못 챙기는 거야.
그럼.
그럼 이해해야지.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뭐야?
아, 이거 봐.
우와.
아, 보고 얘기해. 황제 아침이라니까.
Fresh bread and cheese.
각자 하나씩인가?
이게 메네멘.
메네멘.
달걀, 토마토, 양파.
야, 맛있겠다.
메네멘. 이게 괴질레면.
야, 근데 진짜 유럽은 확실히 치즈가.
이게 튀르키예 홍차 차이라 그래, 차이. Good, good, good.
Thank you.
자, 먹읍시다 우리.
자, 드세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이게 무한 리필이에요.
우와, 진짜 이 후라이도 계란도.
그럼 행복도 무한 리필 되는 거네.
행복도 무한리필이 되나요?
형, 나 팬케이크 좀 줘.
팬케이크. 나 손 씻었어. 여기 저기 세윤이랑 내시.
Thank you.
응.
행복도 무한 리필 되는 거네.
못했어.
이건 뭐지?
소시지?
소세지를 튀긴 건가?
소세지? 소세지? Excuse me. 소세지 and this.
그건 뭐야? 튀김인가?
소세지 맛있다.
오징어 튀김.
소세지 맛있다.
아, 치즈 튀긴 거야, 치즈. 치즈를 뭐 싸가지고.
치즈를 튀겼어?
이게 다 잼이라서.
진짜 맛있다.
완전 맛있네?
저거라니까.
치즈 튀김?
치즈, 치즈.
이거 뭐냐?
이거 뭐 찍어 먹어야 맛있어?
이건 잼 찍으면 맛있는데?
형, 이거 찍어 먹어봐. 우리 어릴 적, 진짜 우리 어릴 적 쫀득이 꿀 맛.
쫀득이 안에 들어있는 꿀.
아, 진짜?
아, 이거 너무하네, 벌이.
계란이 here.
우리 먹고 먹어. 아, 참.
아이,
이거 감자가 맛있다.
소세지.
아이씨. 소세지를 튀긴 건가?
맛있다.
잼이 다 맛있어.
그리고 소스가 찍어 먹을 때마다 다 달라.
물 이렇게 쏘는 거?
이건 뭐야?
너 그거 해? 안 해. 그거 했더니 효과 엄청 좋아. 그거 해.
아, 그래?
안 보여? 와, 대희 형 문제다, 너보다.
아니, 여기서 봤는데 잼인 줄 알았어.
왜?
아니, 여기서 봤는데 잼인 줄 알았어.
뭔 줄 알고 이거 찍는
<laughs> 아니, 봐봐. 아니, 봐봐. 여기서 봐봐.
뭐가 거기서 뭐가 있다는 거야?
아니, 뭐 봐봐. 여기다 놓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면 잼 같아.
약간 있어, 여기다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찍었는데.
인규가 공감해주네 그래도.
자기 바로 앞에 잼을 저렇게 잔뜩 넣고.
다른 잼인 줄 알았지.
오늘은 우리 뭐 할까?
너무 피곤해. 아침 일찍 일어나.
좀 피로를 좀 풀었으면 좋겠는데.
거의 새벽에 일어났잖아.
저녁에 여기가 근데 카스카가
서울에?
카스카는 <laughs> 골프장이야.
서울에? 서울에?
골프 영상 보더니 여길 카스카라고 해. 카파도니아.
카파도키아.
카파도키아.
카파도키아가 너무 너무 추억이 좋아가지고 마지막으로 방점을 찍고 가자. 여기가 사우나가 유명한데 하맘이라고.
사우나?
하맘.
뭐 좀 달라요? 달라요 우리나라랑?
아예 달라.
아예 우리가 생각하는 사우나가 아니야. 하맘을 가보자고. 하맘이란 걸 체험을 한번 해보자고.
오케이, 좋아요.
그래, 그럼 아침
일단 여기 아침 식사 딱 지금 해.
그렇지.
해, 일단. 이거 어때요? 여기 지금 이 잼에 계속 벌들이 앉잖아요. 그러니까 잼을 선택해서 그 자기 잼에 꿀벌이 앉으면 빠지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최종 남은 사람이 독박.
오케이.
자, 됐어. 됐어, 이제.
자, 하나 둘 셋 하면 시작이야.
자, 준비. 하나, 둘, 셋.
저만치 가 있어. 저만치 가 있어.
떨어져, 떨어져.
저만치 가 있어. 저만치 가 있어.
먹는 척해, 먹는 척해.
<laughs> 먹는 척해.
벌도 쑥스러우니까 보지 말자.
오, 수박한테 갔어, 수박한테. 어? 갑자기 안 오기 시작했어. 얘네들 카메라 울렁증 있나 봐.
눈치챘나 보다.
얘가 터치를 해야 된다.
오, 왔어.
왔다, 왔다.
터치를 해야 돼.
왔다. 왔다, 왔다.
터치를 해야 돼.
왔다.
어, 왔어.
왔다.
터치를 해야 돼.
왔다.
왔다, 안 돼, 안 돼. 어?
누구야?
못 빠졌어? 와, 씨.
와.
빼, 빼, 빼. 인규 거 빼.
인규 빼, 인규 빼.
인규 거 빼.
아, 좀 즐기자, 1등한 거.
아.
안 줘, 안 줘. 안, 니네 서 있으니까 안 오잖아. 먹는 척 하라. 아.
가짜를 먹는 척해.
냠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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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얘네들 왜 안 오냐? 온다.
오, 몰렸다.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몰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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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렸다. 몰렸다, 몰렸다. 앉아라, 앉아, 앉아, 앉아. 앉아라. 힘들잖아. 앉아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좀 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 앞에, 그 앞에, 그 앞에.
앞으로 가, 앞으로.
그렇지.
좀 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 앞에, 그 앞에, 그렇지.
앞으로 가, 앞으로.
앉았어.
통과.
통과. 앉았어. 딸기잼을 안 좋아하나? 딸기잼을 안 좋아해 얘네들. 그다음, 그다음, 그다음. 딸기잼, 딸기잼, 딸기잼.
그렇지, 그렇지.
딸기 맛있다, 딸기 맛있다, 딸기 맛있어, 딸기 맛있어, 딸기 맛있어, 딸기 맛있어, 딸기 맛있어.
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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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오, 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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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어. 내 거 앉았어, 내 거 앉았어.
저거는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내 거, 내 거.
지금 뭐 어디 어디야? 이거 두 개 남은 거야?
누구 누구야?
세윤이랑 형이랑.
하나 둘 셋. 시작이야, 시작이야.
시작이야, 시작이야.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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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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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야야야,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오른쪽 봐봐.
오오오오오오.
안 앉았어. 안 앉았어.
아니야, 아니야.
안 앉았어. 안 앉았어. 안 앉았어.
아니야, 아니야.
안 앉았어.
아, 열받아. 땅바닥에 앉았어.
이렇게 2시간 있었다.
딸기잼, 딸기잼, 절로 가, 절로 가, 딸기잼.
애플파이.
오, 왔어. 오, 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독이다, 이독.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독박자, 네가 독박자.
많이 줬어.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일단 투어 버스를 해놨으니까 그 교통비는 나중에 맨 마지막에 내릴 때 내자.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그럼 하맘으로 갑시다. 하맘.
하맘. 하맘.
Let's go.